2025년 11월 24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시편 37편 25절에서 29절입니다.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꾸어주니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하면 영원히 살리니 여호와께서 정의를 사랑하시고 그의 성도를 버리지 아니하심이로다. 그들은 영원히 보호를 받으나 악인의 자손은 끊어질로다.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로다. 예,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다윗이 실제로 경험했던 신앙 간증이 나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다윗의 모든 삶의 단계마다 주님은 그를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예, 그가 목자로 있을 때 사나운 짐승에게서 보호해 주셨고, 골리앗과의 싸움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후에 사울에게 쫓김 받을 때도, 나중에 왕으로 있을 때도 마찬가지였죠. 아무튼 그가 있는 곳은 그게 광야든지 또 황무지든지 사망이 음침한 골짜기든지 어디든지 풍성함이 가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를 따라온 수많은 그 부하들, 그들의 가족까지 다 합치게 되면 몇천 명이 됐겠죠. 예, 그들을 먹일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오병이어나 칠병이어 그 기적을 아시죠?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사람들이 굶는 거 봤습니까? 여러분, 성경의 제자들이 먹을 게 없어가지고 굶었더라 이런 내용 나옵니까? 없습니다. 예수님을 쫓아다니는 사람은요, 항상 풍성했습니다. 주님이 일용할 만나를 매일매일 공급해 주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의 처음 기적이 뭡니까? 물이 변하여 포도주로 만드는 것입니다. 결혼식장에서였죠. 그러니까 주님은 결혼식이 풍성하게 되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주님은요, 당신이 있는 것이 풍성하고도 흘러넘치기 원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주님만 쫓아가십시오. 풍성함은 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곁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으로 오늘 오병이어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주님을 따라가는 사람의 성품은 어떠할까요? 당연히 선을 행하는 성품을 가지고 있겠죠. 27절을 보게 되면 선을 행하라 이렇게 나오는데, 당연히 주님을 따라 행하다 보면 선을 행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인 여러분 다윗을 보세요. 사울이 자기를 죽이려고 할 때에 그는 도망다닙니다. 그러다가 사울을 죽일 결정적인 기회 두 번을 얻게 되죠. 근데 그는 사울을 죽이지 않습니다. 악으로 악을 갚지 아니하고 선으로 악을 갚은 것입니다. 사울이 죽고 난 후에 사울을 도와가지고 다윗을 이제 잡아 죽이려고 함께했던 그 군대 장관이 있어요. 아브넬이라고, 사울 쪽 사람이죠. 그가 화친을 청합니다. 그럴 때도 그는 과거를 다 묻고 그냥 받아줍니다. 오히려 그를 위해서 이렇게 만찬을 이렇게 벌여주죠. 복수극을 벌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요, 큰 사람이 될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 숙명여대 총장님 가운데 사선에 성공해서 14년 동안 총장을 지낸 분이 있죠. 최장수 여성 총장입니다. 바로 이경숙 총장이죠. 그가 숙대에 있을 때 엄청나게 많은 발전을 하게 됩니다. 대학 발전기금도 이렇게 많이 모아오고 이것 때문에 캠퍼스가 확장이 됩니다. 또 리더십 교육도 강화되죠. 다양한 많은 성과가 있었습니다. 한 번은 이제 그가 부임할 때인데 데모대가 와가지고 엄청난 노동쟁의를 벌이려고 한 것이죠. 업무가 이게 마비게 될 그런 지경까지 이른 것입니다. 아무리 똑똑한 사람을 중재자로 이렇게 보내도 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 이경숙 총장의 한 멘토가 전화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데모하고 있느냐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랬더니 지금도 하고 있다라고 답을 하니까 내가 비결을 알려주겠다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그 비결을 알려주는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줘라 그렇게 이야기한 것입니다. 아니, 먹을 걸 갖다 주다니요? 안 돼요, 안 돼. 지금도 이렇게 열심히 데모를 하는데 먹을 것을 주면 더 힘내가지고 열심히 데모할 것 아니냐고. 그런데도 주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이 데모대한테 통닭과 피자를 엄청 많이 시켜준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아니, 데모하는 우리들을 위해서 이것을 사줄 정도의 분이라면 대화도 제대로 될 수 있겠다 생각하고 자진 해산했다라고 하는 그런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선으로 행하니까 선한 열매를 맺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집 아이들도 이렇게 세 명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가끔은 서로 이렇게 안 맞아가지고 싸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저도 이제 화가 날 때가 있죠. 사람이기 때문에 아니, 서로 사이좋게 지내지 왜 싸우나? 그냥 얘들을 야단칠까? 그러다가도 이런 마음, 야단치고 싶은 마음을 내려놓고 그럴 때 이 중국집에서 맛있는 걸 막 시켜줄 때가 있어요. 막 탕수육도 시켜주고. 그러면요, 얘들이 언제 싸웠나 싶게 금방 또 화해를 해요. 막 서로 풀고 양보하고 분위기가 확 반전이 돼요. 막 이것도 한번 먹어보라고 그러고. 선함을 이렇게 베풀어 주니까 선한 열매를 맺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군가 우리를 힘들게 한다라고 해가지고 똑같이 하면 우리의 수준, 이 그릇도 그들과 똑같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작은 문제 때문에 우리의 소중한 시간들, 에너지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원수한테 떡 하나 더 주십시오. 성경적인 표현으로는 선으로 악을 갚아주십시오. 이렇게 할 때에 오히려 이 모든 것이 선하게 풀릴 뿐만 아니고 하나님이 더 많이, 더 충만하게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함께 선포합시다. Romans 16, 19, Romans 16, 19. 한 번 더. Romans 16, 19.
Romans 16, 19 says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리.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믿으시는 분 선포합시다.
Romans 16, 19 Romans 16, 19
더 크게 한 번 더.
Romans 16, 19 Romans 16, 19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라.
선한 데는 어떻게 해요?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우리 미련하게 삽시다.
미련하라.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리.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에 상하게 하리. Romans 16, 19 Romans 16, 19 Romans 16, 19 Romans 16, 19.
한 번 더. 자, 여러분, 우리 로마서 16장 19절 말씀으로 함께 찬양을 했어요. 자, 선한 데는 어떻게 하라고요? 네, 지혜로우래요. 근데 어떻게 지혜로우라고 하냐면 뱀처럼 지혜로우래요. 예, 너무너무 지혜롭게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그 말씀 앞에 지혜롭게 살기 원하고요. 자, 악한 데는 어떻게 하라고요? 미련하래요. 정말 미련 곰탱이 됩시다. 악한 데는 아무것도 모르는 미련한 사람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우리 고백하실 분들 저랑 같이 한번 서로 주고받으면서 고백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선한 데는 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악한 데는? 좋아요. 자, 우리 함께 선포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믿음의 고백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네. 선한 데는 악한 데는 선한 데는 악한 데는 2층 선한 데는 악한 데는 선한 데는 악한 데는 형제, 선한 데는 악한 데는 선한 데는 악한 데는 자매, 선한 데는 악한 데는 선한 데는 악한 데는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을 상하게 하리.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미련하라. 지혜롭고 지혜롭고 미련하라. 지혜롭고 미련하라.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을 상하게 하리.
믿으세요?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을 상하게 하리. 평강의 주님 속히 사단을 상하게 하리. Romans 16, 19 say. Romans 16, 19 say. Romans 16, 19 say. Romans 16.
자, 다시 한번 더 크게 여러분의 목소리로 로맨 로맨 16, 19 say.
Romans 16, 19 say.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멘, 아멘.